안녕하십니까, 보상스토리입니다. 식사들을 하셨어요? 저녁 시간인데 오늘은 좀 많이 다치신 분들 얘기를 좀 한번 해볼게요. 많이 다치신 분들, 우리가 이제 많이 다쳤다고 얘기한다고 한다면 이제 뭐 골절 아니면은 교통사고로 인해서 이제 수술을 하신 분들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게요. 이제 교통사고로 좀 부상이 큰 경우에 뭐 예를 들어서 뭐 팔다리 골절되시고 뭐 머리 크게 다치거나 교통사고로 이제 차대차 사고, 또 차대인 사고, 뭐 자전거를 타고 가다 나신 사고, 뭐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 나신 사고 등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사고들에서 이제 크게 다치시는 분들이 또 상당히 많이 있어요. 보통 이제 골절이 되는 부위들이 많이 있죠. 뭐 팔이라든가 어깨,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크게 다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또 골절이 많이 되는 데가 이제 대퇴, 골반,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정강이, 뭐 발가락, 발쪽 이렇게 뭐 손 이렇게 해가지고 몸에 뼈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이름들도 다 못 외우겠어요. 저는 뼈 이름도 다 못 외우겠는데 뼈가 되게 많더라고요. 이제 이런 뼈들이 이제 골절이 돼가지고 뭐 단순 골절, 그리고 이제 분쇄 골절, 이렇게 여러 가지 골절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되면 한동안 이제 수술을 해가지고 고정을 시켜 놓죠. 그래서 움직이질 못해요. 움직이고 싶어도 움직이질 못하고, 또 입원 기간이 또 상당히 길어지게 되고, 입원을 해서 또 퇴원을 한다 하더라도 이제 기부스를 풀고 나서 기부스 푸는 데까지 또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이제 풀고 나서도 이게 좀 굳어 있단 말이죠. 손목도 굳어 있고 뭐 골절된 부위에 따라서 이제 다르겠지만 굳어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제 그거 풀어주는 재활치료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니까 회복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려요. 저는 태어나서 뼈가 부러져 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작년인가 재작년이었나? 골프 치다가 여기 갈비뼈가 한번 부러진 적이 있는데 아, 죽겠더라고요. 저 진짜 죽을 뻔했어요, 진짜. 근데 갈비뼈 부러져도 그 정도인데 이렇게 뼈가 부러지신 분들은 얼마나 아플까. 부상사진 이런 거 많이 받아보는데 아우, 저 얼마나 아플까 막 이런 생각 막 들거든요. 근데 진짜 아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골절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하시죠? 내가 이걸 얼마를 합의금을 받아야 되는지를 모르시잖아요, 합의금을. 그래서 이제 생각이 나시는 분들은 이제 병원에 이렇게 입원해서 누워 계시다 보면은 와서 이렇게 명함 돌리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엄청 많이 올 거예요. 명함 돌리시는 분들, 뭐 어디 뭐 손해사정사, 뭐 어디 뭐 변호사 사무실 사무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명함 엄청 돌릴 거예요. 이제 관심이 가서 이제 전화해 보시겠죠. 아니면 상담을 받아보시거나, 그럼 뭐 합의금 얼마까지 받을 수 있다, 얼마까지 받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제 그런 얘기들 들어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시겠죠? 그런 얘기를 듣다 보면은 아, 합의금을 이 정도까지는 받을 수 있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런 생각을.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 손해배상액을 이 정도까지 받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 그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기준이. 그거를 여러분들이 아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해도 그 정도를 받을 수 있다라는 말이거든요. 근데 그게 또 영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게 또 무기예요. 영업 노하우, 뭐라 그래야 되죠? 영업, 적절한 용어가 생각이 안 나네. <laughs> 그걸 뭐라 그러죠? 아무튼 밥줄이죠, 밥줄. 그 사람들의 밥줄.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로 어깨가 다쳤어요. 어깨. 보통 뭐 견갑골이 다치거나 쇄골이 다치거나 아니면 뭐 팔이 다치거나 이렇게 이쪽 부분에서 이제 골절이 발생하면 팔을 못 쓰잖아요, 어깨를. 그죠? 이렇게 나오는 보통 후유장애들이 18%예요. 장애율이 18%. 그리고 예를 들어서 또 손목 쪽에 골절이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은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한 손목이 한동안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잘 안 움직인단 말이죠. 그럼 손목 쪽에서 가장 많이 일반적으로 실무적으로 가장 많이 장애율이 13%예요. 13%. 발목은 14%. 이런 식으로 장애율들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요. 통상적인 장애율이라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지금 그 추간판 탈출증 손해 계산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저희 보상스토리 공부하신 분들 똑같아요. 계산하는 법이 똑같아요. 18%. 이거는 근데 100% 외상성이란 말이지. 사고로 인해서 발생을 한 거잖아요. 사고로 인해서 부러져가지고 골절이 돼가지고 발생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외상기여도 100% 외상성. 오히려 더 간단해요. 디스크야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게 사고로 인해서 발생을 한 건지 아니면 기존부터 내가 갖고 있는 게 교통사고로 발견된 건지 이런 부분들이 서로 분쟁이 생기다 보니까 합의금을 받기가 많이 힘들어지는 건데, 이렇게 골절이 되는 건 쉬워요. 이것만 알면 되니까. 근데 이게 영업 무기라는 거지. 그 사람들 18% 한시 2년, 3년, 5년 적용만 해주면 되거든요. 뭐 영구적으로 팔을 못 쓰게 됐다, 어깨를. 완전강직이냐 부정강직이냐 뭐 이런 걸 또 따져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뭐 그런 것까지 아실 필요는 없고, 일반적으로 똑같아요. 손목, 발목, 뭐 무릎, 아니면 골반 쪽에서 부러진 경우 이런 각각의 골절들마다 다 장애율이라는 게 있어요. 프로 발가락 하나 골절되면 2에서 3%, 엄지발가락 8%, 뭐 손가락 뭐 이런 식으로 다 장애율들, 그 골절에 해당하는 장애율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일을 잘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오래 하셨던 분들, 이런 경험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골절된 것만 딱 봐도 그냥 머릿속에서 손해액이 따다다닥 계산이 되는 거죠. 근데 잘 모르시고 이제 경험이 없으신 분들 막 이런 같은 경우는 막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사건들을 이렇게 의뢰를 하실 때도 이런 부분들을 잘 캐치를 하셔야 돼요. 아, 저 사람이 정말 실력이 있는 사람인가? 잘하는 사람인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께서 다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게 판단이 안 되시면 진짜 내가 하는 것만도 못한 손해액을 받고서는 합의가 이루어지게 되실 거예요. 근데 그게 또 내가 제대로 받았는지 받은 건지 아닌지도 몰라요, 여러분들이. 그게 더 문제인 거예요. 왜냐면 되게 전문적인 분야거든요. 전문적인 분야. 일반인들이 그 손해액을 산정하기가 많이 어렵다라는 거죠. 어렵다 보니까 보험사도 나를 속이고 내가 사건 맡긴 사람도 나를 속이고, 근데 난 속았는지도 몰라. 그럼 뭐 모르면 다행이죠. <laughs> 그죠?
<laughs> 내가 속은 걸 몰랐으니까. 근데 나중에 알게 되면 와, 나 합의 잘못했네. 제가 오늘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오늘 이런 전화를 한 통을 받아서 노파심의 말씀을 또 드리는 부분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교통사고로 인해서 큰 부상을 당하시고 이제 상담을 이렇게 오시면 되도록이면 치료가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종결이 된 다음에 합의. 물론 6개월 손해액을 산정하는 기간, 대부분의 웬만한 골절들은 6개월이면은 후유장해 판단을 할 수 있는 기간이 돼요. 근데 아직 유합도 잘 안 됐는데 뼈도 잘 안 붙었는데 벌써부터 손해액을 산정을 해서 합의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것도 업체에 이렇게 손해사정사나 변호사 사무실에 이렇게 맡긴 사건들을. 근데 유합도 아직 잘 안 됐는데 뼈도 아직 붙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합의를 진행을 한다는 게 이게 과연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 건가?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거든요. 이런 생각을. 이게 후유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거고, 그 후유장애가 뭐 어떤 식으로 될지, 이게 팔이 완전히 굳어서 영구적으로 못 움직이게, 그러니까 팔을 영원히 못 쓰게 될지, 아니면 회복이 될지. 병원에서는 회복이 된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나중에 2년이 돼도 3년이 돼도 팔이 안 움직이시는 분, 돌아가지가 않고 움직이지가 않고 이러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 되게 많진 않고 간혹 있거든요. <laughs> 이런 부분들을 조금 항상 고민을 하게 돼요. 지금은 불편하겠지만 조금씩 그래도 회복이 되고 있다는 건 본인이 알 거 아니에요, 본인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중간중간 이제 간혹 간혹 이제 어디 골절 부위 뭐 이렇게 골절 키워드별로 뭐 예를 들어서 뭐 골반골절, 뭐 경골골절, 비골골절 이런 식으로 골절 어떤 골절 키워드별로 해가지고선 영상을 또 하나씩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이거는 어떤 특정한 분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아마 인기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분들한테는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이니까 만들어서 한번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오늘 좀 이제 많이 다치신 분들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제 다쳤으면 항상 치료가 우선이에요. 치료. 회복에 중점을 둬야 되죠. 회복에. 그러면 그러는 과정 속에서 치료기간이 길어지면서 내가 경제적으로 문제가 생긴단 말이죠. 경제적으로. 그러면 보험사가 제시하는 그 합의금, 그냥 제가 좀 신경 써서 좀 더 드리겠습니다, 이 말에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2천만 원 받을 거 500만 원에 합의를 하는 겁니다. 5천만 원 받을 거 1천만 원에 합의를 하는 거고요. 왜냐면 지금 당장 2천만 원이라도 있어야 내가 내 가족들이 어떻게 보면 그거를 또 보험사는 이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보험사는. 때는 뭐 가지급이라든가 가지급 제도라는 게 있거든요. 미리 가불금, 돈을 합의금의 일부를 땡겨서 받아가지고 먼저 당장 급한 생활비나 또는 치료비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사용을 하시면서 좀 버텨보시는 그런 것도 요령 중에 하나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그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을 하셔야 되는 부분. 그리고 그게 어느 정도 해결이 돼서 어느 정도 치료가 진행이 된다. 치료가 진행이 됐을 때 이제 회복되는 정도, 그리고 해당 장애율이 어떻게 돼서 어떻게 보상을 받는지, 그 금액대는 얼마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그리고 사건을 잘 처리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 사건을 맡기라는 거예요. 어차피 혼자서 하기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물론 이런 부분들에서 완벽히 이해를 한다고 한다면 혼자 하시면 받으실 수 있어요. 제대로 된 합의금. 그러면 뭐 의사, 나를 치료했던 의사, 나를 수술했던 의사한테 후유장애 진단서 발급 받아가지고, 일반인들은 입증자료가 그게 다잖아요. 여러분들은 후유장애 진단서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후유장애 진단서 발급을 받아가지고 그 해당 후유장애에 해당하는 손해액을 계산을 해서 보험사한테 나 이 금액 달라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뭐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돈을 못 받을 이유도 없어요, 합의금을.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께서 좀 내가 이런 부상을 당했다라고 한다면 한 번쯤은 조금 공부를 해보시고 알아보시고, 모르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물어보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손해액을 산정을 해서 그래도 못하겠다 그러면 믿을 수 있는 사람들한테 사건을 맡겨야죠. 아무한테나 그냥 인상 보고 막 이렇게 맡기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정말로 내 사건을 잘 처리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한테 사건을 맡겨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몸 다쳐서 받게 되는 합의금이거든요. 단돈 100원도 아까워요. 정말이에요. 단돈 100원도 아깝거든요. 진짜 저는 이 합의금이 없으면 당장 막 생계가 어려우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노력을 많이 할 테니까 같이 공부 많이 하시고 저희랑 같이, 그리고 이제 저희 보상스토리 카페 오시면 저희가 그동안에 이제 신체감정들 진행했던 내용들, 그 신체감정 결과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합의 결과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 소송 결과라든가 이런 부분들 많이 올려놨어요. 많이 올려놓으려고 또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유용하다고 싶은 정보들이 있으면 이렇게 업데이트 계속 하고 있으니까 뭐 카페 가입하셔서 함께 공부도 하시고 그런 내용들도 보시고 또 멤버분들끼리 서로 대화도 한번 해보시고 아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